뉴욕하면 떠오르는 게 브로드웨이고요. 브로드웨이의 대표적인 오페라가 아시죠? 아, 오페라가 아닌 뮤지컬이죠. 예, 오페라이고요. 하면서 굉장히 감동 있게 했던 그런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고 오늘 이야기는 그냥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올해 2000년도 이제 뭐 저는 이제 미국 연수에 대한 부분만 말씀드리니까 뉴욕에 가서 어떻게 즐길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아이디어를 같이 7년도 2월에 중국에 다녀온 적이 있었어요. 방문을 해서 학교에 가서 직접 한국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고 또 같이 거의 일주일간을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밤까지 같이 이렇게 다녔는데 좋은 연수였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연수는 아니지만 일단 좋은 8년도 저희가 이제 미국은 처음 가게 된 해리슨 High School을 갔습니다. 올해도 가실 건데요. 아니, 올해 아니 내년 다니엘 필로프라고 하는 생물 주소를 이렇게 교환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한국에 돌아왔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뭐 아주 자주 막 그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갔던 또 한 학교는 여기 사립학교였는데요. 저기 미국은 수업 참관하고 학교 방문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하고 이제 기념 촬영을 하고 이제 다시 이메일로 이 저거를 답장이 왔어요. 사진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랬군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좀 가셔서 많이 좋게 얻었던 게 미국 선생님들 많이 쓰시는 그 교재들이 우리나라로 치면 무슨 과학 교과서 같은 데인데요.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데입니다. 근데 가격은 좀 많이 비싼데요. 그 선생님이 요걸 미국 선생님 요걸 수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어떻게 되냐 가지고 영재 교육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카이스트 영재교육원에서. 그래서 그러든지 각종 자료를 보내준다고 해서 그 이메일 되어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키트들이 굉장히 많이 그냥 먼저 갔다 온 선생님들의 기대는 그냥 단순히 가서 뭐 배우는 차원을 좀 떠나서 좀 교류가 좀 많이 많이 하고 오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요. 근데 제가 그 장학사님께 미리 부탁을 드려서 그 연수 일정을 미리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Six Elementary and Junior High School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지만 team teaching을 한대요. 그럼 team teaching을 하고 기회가 된다면 선생님께서 작은 내 수업 아이디어라도 좀 가져가셔서 미국 학생들 대상으로 선생님 영재 수업을 한번 이렇게. STA 컨퍼런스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뭐 그런 게 1년에 한 번씩 있는데 아마 뭐 올해는 몇 월인지 내년에 몇 월인지 모르지만 혹시 그런 뉴욕이라든지 그 저희 선생님께서 방문하는 도시에서 만약 그런 것이 있다면 컨퍼런스가 있다면 한번 가서 보시고 그때 가면 뭐 그럼 1월 달에 뭘 준비하셔야 되냐면 세 가지 정도인데요.
그래서 보고서 같은 거 하나 준비하셔서 영어 명함 name card 하셔가지고요. 좀 가서 좀 그래도 이렇게 좀 주고 받고 하는 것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목이 그때 몰랐어요인데요. 이 전시물이 MIT의 그 사이언스 뮤지엄을 갔는데 이게 공식 일정도 아니었는데 MIT 투어한 다음에 한 30분 정도 남아가지고 몇 사람만 갔었어요. 근데 여기가 딱 들어가면 그래도 2층짜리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가서 사진 찍다 했는데 나중에 한국에 돌아와 보니까 MIT Museum Strobe 그거를 설명하는 거더라고요. 이게 왜 유명하냐면요. 그 1948년도에 MIT 교수 에드버튼이 발명을 했습니다. 그거를 기념해서 했던 건데 그걸 가서 직접 볼 수 있어서 하버드에는 저 유명한 동상만 있는 줄 알았더니 갔다 와서 보니까 하버드 대학 내에 있는 아주 유명한 박물관이 있고요. 거기는 그 동물들의 모습을 다 글라스로 표현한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분이 하버드는 안 가시는 것 같아요. 뉴욕, 워싱턴, 볼티모어, 필라델피아를 가신다고 저희 계획에 있는데요. 이거 좀 공부를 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미소니언 뭘 볼까? 너무나 넓지만 적어도 타겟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보시기에는 좀 버거우신 부분이니까 이것만큼은 과학교사가 영재를 원하는 선생님이 가서 나는 이거는 꼭 보고 오겠다. 그런 타겟을 좀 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거 보고서를 드리고 갈 테니까 미리 1월 달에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가시면 아주 유익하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보면 NASA Space Simulation 프로그램을 올해도 또 합니다. 워크샵을 하는데요. 요 분이 작년에 저 딱 이 옷을 입고 와서 나사에서 나온 줄 알았더니 나사가 아니고 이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하는 코디네이터예요. 그래서 이분이 오셔가지고 A 지역에 마치 우주선과 여기가 교신하는 것처럼 인터넷에서 이 자료집에 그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보시면 아, 신기하다 그런 관점보다는 가서 진짜 무엇을 질문할까, 우리 학교에 어떻게 적용할까를 먼저 고민을 하셔서 가서 워크샵에 참여. 여기는 헌터고요. 여기는 스타이베이스입니다. 헌터하고 스타이베이스는 이번에 두 군데 다 가거든요. 그러면 결과 보고서 보면 헌터 보고서도 있고 스타이베이스 보고서도 있습니다. 보고서는 업그레이드 돼야 되는 거니까 보시고 가서 정말 우리가 처음에 갔던 선생님들이 잡아내지 못했던 것들을 얻어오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이 빌딩 근처에 있는 도다이라고 하는 레스토랑입니다. 우리나라 박람회도 훨씬 쌉니다. 네, 그리고요, 굉장히 먹을 것도 다양하고요. 좋습니다. 꼭 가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더 뮤라고 하는 레스토랑인데 여기는 아주 유명합니다. 왜 유명하냐? 메리어트 호텔 43층에 있는데 여기에 올라가면 요게 제가 앉아있는데요. 이게 회전식입니다. 남산 레스토랑처럼요. 즐길 수 있는.
링컨 센터는 매일 오후 3시에 러쉬 티켓이라는 걸 판매를 합니다. 이거는 뭐냐? 비싼 그 오페라나 클래식 공연을 20불에 당일 공연을 판매를 합니다. 혹시 이런 거 미국의 자연사 박물관이죠. 박물관은 살아있다에 나오는 게 뭐죠? 덤덤인가? 네. 여기 굉장히 방대합니다. 그래서 다 보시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여러 박물관에 미리 뭐 인터넷 사이트라도 들어가서 뭘 볼까를 좀 찍어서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Common Premier Outlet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아울렛처럼 이제 뭐 보시면서 보실 기회가 있으실 거예요. 보면서 저희가 가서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정말 창의적인 산출물들이 산출물, 창의적 산출물 하지만 정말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인 그런 의미를 갖는 거가 세계적으로 저희가 가면 이게 그 뮤지컬은 영어로 하니까 잘 못 알아듣잖아요. 하지만 누구든지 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언어의 문제가 아니고 사람들의 감정을 뭔가 확 잡아당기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꼭으로 아이디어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건 연수고도 196쪽. 선생님이 이거 옥택 규칙을 이런 식으로 표현, 고속도로에 이런 데가 많더라고요. 근데 최근에는 그냥 우리나라 그럼 도대체 수업을 어떻게 하냐? 이거 굉장히 좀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수원의 상징은 뭐죠? 번호판에다가 뭐라고 적으시겠습니까? 이런 것도 학생들하고 같이 수업을 논의할 수 있는 거리가 되고 이런 것들을 많이 좀 가지고 오시면 그 영어 연수를 받아보니까 그 원어민들이 과학이나 수학을 전공한 사람들은 한 명도 없었거든요. 근데 재밌는 건 그 사람들이 과학교사들한테 도움되는 사이트들을 미리 좀 찾았던 것 같아요. 많이 되는 그런 유용한 사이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미국에서 많이 그런 사이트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다른 거는 안 물어보시더라도 이런 거 오면 저희가 한국에 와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래서 좀 계속적인 업그레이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시거나 혹시 제가 도와드릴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알고 있는 정보들은 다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고요. 2009 네, 3월달에 연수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때 제가 꼭 가겠습니다. 그래서 예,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